자, 미적분 볼게요. 자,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니까 a는 3분의 1이라는 거 알고, 즉 3의 마이너스 1제곱이죠. 그래서 요식 쓰면은 3의 n-2 플러스 1분의 3의 n 플러스 4 요거니까 limit 보내면 9분의 1 분의 1. 그래서 정답 5번이고요. 자, 24번. 자, 접선 나왔으니까 접선 f prime 해달라는 얘기지? 그래서 f prime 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2x 합성함수 미분이니까 속미분까지. 그 다음 옆 우변은 곱미분이네요. 그래서 여기 곱미분 해주고, 그 다음에 자, a라는 거 접선 기울기니까 f prime 3 말하는 거죠. f prime 3이 a다. 그래서 3, 여기 3 만들어 주려면 x에서 3 대입하면 되겠네. 그래서 f prime 3에다가 4 곱한 게 2 더하기 6, 2 이렇게 되겠네. 그래서 a의 값은 4분의 7, 2가 될 거고요. 자, 그 다음에 그럼 3, f3 지난다는 거지? 3, f3 지나니까 f3도 알아보자. 자, f3 똑같이 x에다 3 대입해 주면은 3의 2. 그래서 y는 ax 플러스 b가 3,32 지난다. 3,32 지난다. 이렇게 해줄 수 있으니까 그러면은 대입해주면은 그래서 b의 값은 마이너스 4분의 9, 2, 마이너스 4, b의 값은 마이너스 4분의 9, 2. 그래서 두 개 더하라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2분의 1. 그래서 정답 1번이 되고요. 자, 25번. 자, 무한급수가 5로 수렴한대요. 5라는 값이 나온대. 자, 그러니까 우리 <clears throat> 무한급수가 수렴하면 안에 있는 거 그냥 limit 보내버리면 0이라는 거죠. 이렇게 안에 있는 건 그냥 0이 된다. 자, 근데 우리 여기서 우리 어차피 n 무한대로 보내면 분모 무한대고 분자도 무한대 되는 거잖아. 근데 그 값이 0이라는 거, 무한대분의 무한대가 0이라는 건 분모의 차수가 더 크다라는 얘기죠. 분모의 차수가 더 크다. 그래서 분모는 1차인데 분자가 그럼 상수가 돼야 되니까 이 3n제곱 없어졌으면 좋겠어요. 그쵸? 그래서 분모 1차 n으로 만들어 버리고 앞에 n제곱으로 바꿔줄게.
그래서 3n제곱 없애려면은 그냥 an이 3의 역할을 해주면, an이 3의 역할을 해주면 3n제곱 다 지워줄 수 있겠네. 그리고 0 더하기 0 되는 거니까 0 되는 거죠. 아, 그래서 an 3으로 취급을 하자. 그럼 문제 구하라는 건 3 플러스 3n 분의 3n 플러스 5. 자, 계수분의 계수 해주면은 3분의 3이니까 정답 1. 바로 알 수 있는 거고. 자, 그 다음에 여기 이번에 정적분 하라 그랬는데, 자, 사인 제곱 보이고 앞쪽에 사인 2x 보이네요. 자, 사인 2x가 우리 2 사인 코사인이죠. 근데 얘는 뭐예요? 사인 제곱 x를 미분하면 생기는 거지. 사인 제곱 x 합성함수 미분 이용해서. 그래서 우리 치환합시다. 사인 제곱 x를 t로 치환하면은 2 사인 x 코사인 x dx가 dt 역할하는 거. 양변 미분해준 거. 그래서 자, x가 0이면 t도 0이고 2분의 파이면 t는 1이고, 그래서 0부터 1까지 1 플러스 4t에다가 dt, sin 2x랑 dx가 sin 2x dx가 dt가 되는 거죠. 그리고 안에는 치환한 거 1 플러스 4x 되는 거고. 그래서 적분해주면은 1 더하기 2 그래서 정답 3이다. 다음 27번. 자, 미분 가능 함수 나왔으니까 자, g prime, g 미분해 달래요. 그래서 g 미분 바로 들어가 봅시다. G prime x는 1 플러스 fx의 제곱 분의 속미분 들어가주면 2fx 곱하기 f prime x. 자, 근데 그게 2분의 파이의 fx랑 똑같이 생겨 먹었대요. <clears throat> 여기까지 됐지? 자, 그러면 우리 f1은 1이고 x1로 보내달래. 자, 그 다음 일단 요거 구하라는 것부터 먼저 구합시다. 구하라는 거는 이거니까 2분의 1 f'1, 2분의 1의 f'1 구하라는 얘기죠. <clears throat> 그래서 f'1 구하러 갑시다. f'1 구하려면 여기다 1 대입하면 되니까, 자, g'1은 1 플러스 F1의 제곱 2의 F1의 F'1 2분의 파이의 F1 이렇게 될 거고, F1이 1이라고 했으니까 2분의 2 F'1은 2분의 파이. 그래서 F'1은 2분의 파이. 4번이 F'1은 2분의 파이고 문제에서 구하라는 거 2분의 1 해달라 그랬으니까 4분의 파이가 정답이 되겠다. 자, 그 다음에 29번으로 넘어가서 <clears throat> 자, 우리 요런 거 넓이 두 개 더 하는 건데 그 넓이 사이에 요 삼각형 껴있는 거죠. 그래서 우리 F 더하기 G 넓이를 F랑 G라고 했으니까 그 두 개 더한 거 문제에서 구하라는 거, 그 두 개는 자, 삼각형 OAQ 요 큰 삼각형에서 큰 삼각형이랑 자, 부채꼴 OPA 부채꼴 OPA 요걸 두 개 더해주고, 그러면 이 겹치는 삼각형 두 개 들어가 있는 거지. 그래서 빼기 삼각형 두 개 빼자. ORA ORA 삼각형 두 개 뺍시다. <clears throat> 자, 그럼 이제 삼각형 넓이랑 부채꼴 넓이 구하는 걸로 가볼게요. 자, 문제 읽고 이제 반지름 길이가 2고 중심각의 크기가 2분의 세타 90도인 부채꼴인데, 자, 문제에서 자, 여기는 그럼 파이 빼기 3세타가 될 거고 여기는 3세타 뭐 요런 식으로 작성되겠죠. 그리고 우리 삼각형 OAQ 구해야 되니까 여기 OQ 길이 구하려고 했는데 여기 보니까 이 삼각형 직각삼각형이니까 2 탄젠트 2세타 이렇게 되겠네요. 2 탄젠트 2세타. 그래서 우리 보라색 OAQ는 2분의 1 곱하기 2 곱하기 2 탄젠트 2세타. 자, 그다음 부채꼴은 2분의 1의 R제곱 세타죠. R제곱 세타. 반지름 2짜리 부채꼴이니까. 그 다음에 이제 초록색 요 사이에 껴있는 삼각형 넓이만 계산해주면 되는데, 우리 요 삼각형 보자마자 여기 밑변 하나 있고 여기 각도 알고 있네? 각도 나와 있고 여기 밑변의 길이 있으니까 사인 법칙 한번 이용해 볼까요? 사인 파이 마이너스 3세타 분의 2 한 거랑 뭐 이쪽으로 해도 되고 이쪽으로 해도 되고 상관없어요. 쌤은 OR 길이로 해볼까?
요렇게 사인 법칙 2세타랑 마주보는 OR 그거랑 서로 같다 해주면 사인 3세타 분의 2 사인 2세타가 OR의 길이가 되는데, 자, 우리가 그냥 OR의 길이가 필요한 게 아니라 우리 세타 0으로 보낸다 그랬죠? 세타 0으로 보내주면은, 자, 요거는 세타 0으로 보내주면은 얘 3세타 역할하는 거고 얘는 2세타 역할하는 거니까 OR의 길이는 그냥 바로 3분의 4가 된다. limit 0으로 보냈을 때 3분의 4로 향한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. 그래서 넓이는 2 곱하기, 자, 삼각형 넓이 2분의 1 곱하기 OA OR 사인 끼인가. 자, 여기 이렇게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그거를 문제 세타로 나눠주세요. 그리고 limit 0 보내주세요. 자, 그럼 계산 한번 해봅시다. 자, 세타 0으로 보낼 때 세타분의 탄젠트 0이고요. 세타분의 사인 세타 0이죠. 아, 1이죠. 1. Sorry, 1이지. 됐지? 자, 그래서 탄젠트 2세타는 2가 되는 거고, 그래서 앞에 거는 4. 요거는 세타 세타 약분되는 거니까 2 빼기 3분의 8 사인 세타랑 세타, 세타 0으로 보내면 1 되는 거니까, 그래서 6 빼기 3분의 8, 그럼 3분의 10이네요. 두 개 더해주면 13의 값이 정답이다. 그래서 이렇게 미적분 2회차 거.